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 찾으셨으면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오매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예, 다시 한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요셉을 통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기독교는 아, 참 이해되지 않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말씀을 읽어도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이 말씀이 믿어지십니까? 아, 믿음으로 우리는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믿어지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 말씀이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시작해가지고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들이 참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일들, 이야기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독교는 이해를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니들 제발 좀 이해를 해줘. 내 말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해줘. 내 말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성경 읽을 때 이해하면서 성경을 읽어. 말씀을 들을 때도 이해하면서 말씀을 들어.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이해가 아니라 믿음으로 순종을 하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해가 안 되어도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을 요구하신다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이 바로 무엇이냐? 이해가 안 되더라도 믿음으로 순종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마리아가 사람, 남자와 동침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잉태가 되었대요. 이게 말이 됩니까? 예, 그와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었던 요셉이 그 소식을 듣고 까무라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이 여인과 동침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잉태할 수 있, 있겠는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끊고자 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 무슨 말씀입니까? 이혼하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갈라서기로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주의 사자가 나타나가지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결혼을 하고 그가 아이를 낳을 때까지 동침하지 아니하고 예수를 낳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지 않은 일이었지만, 도저히 이해되지 않은 일이었지만은 요셉은요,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누가 한 말? 주의 사자, 천사가 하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인데, 이게 도저히 내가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내가 믿음으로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고 여러 가지 것들을 놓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선택하거나 결정할 때에 하나님, 하나님 나 이거 좀 보여주십시오. 하나님 나 이것 좀 보여주십시오. 보여주시면 내가 결단하겠습니다. 선택을 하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떼를 쓸 때가 있어요. 보여주세요. 확실한 증거를 좀 보여주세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셔서 애굽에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지 않습니까? 그때 모세가 했던 얘기가 뭐냐면은 보여달라는 거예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내가 지도자라는 걸 하나님 확실한 증거를 좀 보여주십시오, 보여주십시오, 보여달라고 모세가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은 모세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리고 네 백성들, 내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라. 그리고 다시 이 호렙산에서 내가 너와 만날 터인데 그때 너희들이 그 사실을, 그 뜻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그 정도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는 확실한 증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순종하여 가면 증거를 보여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모세는 아니, 하나님이 나를 지도자로 세우신 확실한 증거를 나에 좀 보여주십시오. 그 백성들에게도 좀 보여주십시오. 니들의 지도자가 모세다 라는 확실한 증거를 좀 보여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세풍교회가 성전 건축을 지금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그 확실한 증거를 좀 보여주십시오. 확실한 사인을 좀 보여주십시오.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입니까? 성전 건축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하나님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그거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그거 지금 목사님, 그거 하나님의 확실한 증거를 보시고 성전 건축을 진행을 하는 겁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는 그래요. 하나님 확실한 증거를 좀 보여주십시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뭐라 말씀하시느냐? 믿음으로 순종하고 가면 나중에 그 증거를 니들이 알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 끊임없이 이런 영적인 충돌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 확실한 증거를 좀 보여달라고. 근데 우리 하나님은 아니야, 그냥 가. 가면 나중에 그걸 니들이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요, 선뜻 결정을 못하는 거예요. 선뜻 나서지를 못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 읽었던 책 가운데 하버드 행동력 수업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저자가요, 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행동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실패를 많이 한다라는 거예요. 이 책의 저자가 설문조사를 했는데 일생일대의 기회가 찾아오면 당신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일생일대의 기회가 찾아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주저함이 없이 그 기회를 잡으려고 하겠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 칠십 퍼센트 이상이 뭐라고 하느냐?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다라는 거예요. 상황을 조금 더 지켜보겠다라는 거예요. 아니, 일생일대의 기회가 지금 주어지는 그런 상황이 놓여져 있는데 그 기회를 잡아야 되는데 한번 생각해 보겠다고, 한번 상황을 좀 살펴보겠다고 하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행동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패를 맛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아브라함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 친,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즉각적으로 순종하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믿음의 아버지라고 불려질 수가 없는 것 아닙니까? 근데 아브라함이 그 말씀에 즉각적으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즉각적으로 믿음으로 순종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순종은 신중함이 아니라 신속함이다 라는 거예요. 믿음의 순종은 신중한 게, 신중하면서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신속함으로 순종하는 것이 믿음의 순종인 거예요. 중요한 말씀이니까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순종은 신중함이 아니라 신속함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일에 대해서 신속하게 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신속하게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선악과를 따먹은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는 일은요, 신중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일에는 신속하게 하는 거예요. 죄를 범할 때에 사람들이 신중합니까? 아니에요. 신속하게 하는 거예요. 대통령이 윤석열 씨가 계엄령을 선포를 했는데 그런 거는요, 신속하게 하는 거예요. 신속하게 하는. 모든 죄악들은 다 신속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정작 해야 될 일에는 우리가 신속하게 해야 될 일에는 신중함을 보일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라. 가나안 땅으로 가라. 그 땅은 너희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땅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신속하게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열두 명의 정탐꾼들을 보내가지고 열 명이 신중하게 보고를 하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고. 이거 우리가 신속하게 결정하면 안 되는 일이라고. 아우, 가나안 땅에 사십 일 동안 정탐에 가서 보니까 그 땅은 너무나도 장대한 사람들도 많고 건물들도 화려하고 웅장하고, 이건 우리가 게임이 안 돼. 이건 우리가 신속하게 판단할 일이 아니라 신중하게 좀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지연이 되는 거예요. 신중할 때에는요, 신속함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신속할 때에는 또 신중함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은요, 신중함이 아니라 신속함이에요. 신속함. 믿음의 순종은요, 신속하게 내리는 거예요. 빠르게 결단을 내려야 되는 거예요. 보여주면 할게요, 하나님. 확실한 증거를 내게 보여주면 내가 할게요. 우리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해요? 가면, 네가 행동하면, 네가 시작하면 내가 보여줄게. 우리 하나님은 자꾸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보여달라고, 보여주면 내가 시작하겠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요셉이 보였던 믿음이 무엇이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셉의 믿음은 눈앞의 상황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결론으로 삼는 믿음이었다라는 거예요. 눈앞의 상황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동침하지 않았던, 앞으로 내 아내가 될 그 아내가 동침도 안 했는데 잉태가 됐다.
말로 상황할 수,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눈앞에 펼쳐졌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결론으로 삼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가 그 상황을 받아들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주의 천사가 나타나서 네 아내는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는 그 말씀을 받아들인 거예요. 믿음으로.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신속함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어, 용문교회, 경기도 용문교회 이온구 목사님이 쓰신 그리스도인은 소프트 아이스크림을 먹는다라는 책을 썼습니다. 거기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완전히 녹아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소프트 아이스크림은 부드러우니까 녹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완전히 녹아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병이어의 사건을 우리가 아시잖아요. 빈들이었고 저녁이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니다가 배가 고팠던 그 빈들의 저녁, 어떻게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까? 제자들이 그것을 어떻게 돌파해 나갑니까? 여러분, 제자들이 그걸 어떻게 돌파해 나갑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그냥 순종했던 거예요. 믿음으로 순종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이 무리들을 앉혀라. 앉혔던 거예요. 먹여라. 먹였던 거예요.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먹여라. 그 먹였던 거예요. 그 상황을 돌파해 나갈 수 있었던 힘이 어디 있었느냐? 예수님의 말씀에 그냥 믿음으로 순종만 하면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환경, 그 어려운 상황들을 돌파해 나가지 않습니까? 어떻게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우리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면은 되는 거예요, 되는 거. 그러면 믿음으로 순종하여 신속하게 행동하면 되는 거예요. 그때 제자들이 너무 신중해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해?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사람들을 먹일 수 있을까? 너무 신중했으면은요, 그날 그 기적은 일어나지 아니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눈앞에 있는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결론으로 믿음 삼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스침에서 마주침으로 하고 있는 책이 있습니다. 책을 제가 이거 몇 권 읽었거든요. 좋은 말들이 나와가지고 좀 소개를 하는데, 여기 보면은 인생은 많이 담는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을 담는 과정이 인생이다. 근데 우리는요, 많은 것들을 막 담으려고 그래요. 많은 것을 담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을 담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도요, 많은 것을 담는 것이 아니라 뭐냐? 중요한 것을 담는 거예요. 중요한 것. 그 중요한 것을 담는 게 뭐냐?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을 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가 중요하게 담아야 될 것이 바로 그건 거예요. 믿음으로 순종하는 거. Surprise me, 나를 놀라게 해 라고 하는 이게 카피라이터 이 박웅현이라고 하는 이 광고 문구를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의 명함에 Surprise me, 나를 놀라게 해 라고 이렇게 명함에 그렇게 글귀를 써놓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 나를 놀라게 해. 이분이 광고 문구를 만드는 사람이니까 얼마나 아이디어를 쥐어짜기 위해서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이 박웅현이라고 하는 박웅현이라고 하는 이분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 이런 카피라이트 이 문구를 만든 사람인 거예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데 이분이 명함을 돌리면서 나를 좀 놀라게 해봐, 나를 좀 놀라게 해봐, 그래야 내가 아이디어가 문득문득 나지 않겠는가. 그러면서 명함을 주면서 나를 놀라게 해. 여러분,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은 누구를 놀라게 하는 것이냐? 하나님을 놀라게 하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을 놀라게 하는 것이다. 예, 하나님을 놀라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말씀에 믿음으로 즉각적으로 순종할 때 우리 하나님 놀라시는 거예요. 놀라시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았지만은 요셉의 믿음으로 순종할 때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셨을까? 야, 참 귀하다. 여러분, 요셉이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았더라면 여러분, 그 가정은 없는 가정이에요. 요셉의 가정은 없는 가정이에요. 파탄이 나는 가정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아마도 하늘에서 놀라셨을 거예요. 야, 천사가 성령으로 네 부인이 잉태하게 되었다라는 말에 신속함으로 순종했을 때에 우리 하나님은 놀라셨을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여 하나님이 놀라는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셔서, 야, 니들 참 믿음이 귀하다. 어떻게 그렇게 이해가 안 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즉각적으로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느냐. 우리 하나님이 칭찬하시면서 우리를 위해서도 놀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한 해가 되어지고 마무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